어느 분들은 20년 이상 되는데 이게 기도를 왜 이렇게 더 많아요? 라고 얘기하는데요. 해야 됩니다.
네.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진심이 느껴집니다.
네, 해야 됩니다.
너무 많이 하시기 때문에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천년사입니다.
선생님 정말 대한민국에서 남다른 특별한 직업을 가지고 계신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이게 특별한 직업이라는 게 누구나 가질 수 있는 건 솔직히 아니잖아요.
아니죠. 지정된 있는 자죠.
그렇죠.
네, 네.
어떻게 보면 선생님은 진짜 점지가 되신 분인 거잖아요.
그렇죠. 네, 네.
선택을 받으신 거고. 근데 요즘에 뭐 저희도 이런 일을 하지만은 신내림에 관련해서 얘기들이 너무 좀 좋은 얘기도 있지만은 좀 무분별한 신내림?
음, 그렇죠. 네, 네.
이런 얘기도 들려온단 말이에요. 이 신내림 정말로 지금 이대로 이 무속 세계라 그래야 되나? 이런 무속의 길이 이렇게 수많은 분들이 계속 이 신의 길을 가야 되고 무분별한 신내림이 좀 생기는 이유들이 있을까요?
음. 좀 자연의 이치가 흐트러져서 라고도 좀 얘기하기도 하고요.
네.
지금 너무나 이제 매개쳐서 다 많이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운기가 조금 안 좋아진 부분인데도 불구하고 조상의 바람은 안 부는 집은 없습니다. 조상 없으시나요? 다 있으시죠?
그럼요.
네, 조상이 없지가 않고 다 있으시기 때문에 그중에 또 험하게 가신 조상들 뭐 힘들게 가시고 그 다음에 한이 많고 다 찾아보면 있습니다.
예.
네, 근데 그때때마다 나의 운기가 안 좋을 때 더 찾아올 수도 있어요. 근데 이 부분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헷갈려 해서 나의 운기가 또 그 좀 예민한 성향이 또 있을 수가 있잖아요.
네. 네.
집안마다.
네.
근데 예민하기 때문에 그게 덧붙여져서 힘들단 말이에요. 일반 생활이 안 돼. 그러다 보면 이게 매개체를 자꾸만 유튜브도 보고 이렇게 보고 자꾸만 선생님들 찾아가고 하다 보면서 본인이 또 판단하시는 분들이 또 있어요.
그쵸, 그쵸.
이쪽 길을 우리가 전문적으로 해서 보시는 분들 많잖아요. 저희 무속 쪽도 많이 이제 전문화 됐단 말이에요.
그럼요, 그럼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아, 이 약 내가 신기가 있다니까 하면서도 그거에 또 심취해 있으면서 더 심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내가 신기가 있어서.
약간 합리화를 하는 거네요.
내가 그쵸. 자아도취처럼 내가 자꾸만 나를 그런 쪽으로 자꾸 몰아가면 사람의 마음이라는 거는 좋은 방향으로 써야 좋은 쪽으로 움직이잖아요. 내가 안 좋아. 난 왜 이렇게 복이 없어 하면 복이 없는 거를 불러들이는 것처럼 나의 운기를 자꾸만 해서 신기로 자꾸만 연관을 시켜요. 연관을 시키기 때문에 저희한테도 전화 오는 분들 꽤 많아요. 아, 진짜 신을 받아야 되냐.
왜냐면 선생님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또 라이브 켜주시잖아요, 무료로.
네. 네, 그쵸.
그때도 보면은 질문하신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많으세요. 네. 그리고 세계가 지금 정치적인 부분도 그렇고 모든 마음적인 것도 그렇고 예전보다는 좀 많이 마음이 여려지신 건 맞잖아요.
네.
생활력이 막 있고 이런 거보다 이렇게 힘든 일을 좀 못 하시고 어떤 부분에서 마음에 어떻게 보면 여린 부분이 많기 때문에 신기도 같이 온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잘못되기 때문에 내가 마음이 허하고 약해져 있을 때 그 말을 듣고 그렇게 인연이 돼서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우리가 또 이렇게도 얘기하거든요. 뭐 장사를 하는 운이 있다고 얘기를 해요. 장사운을 있단 말을 얘기한단 말이에요. 장사운이 있다고 해서 다 돈을 많이 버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신의 제자의 운이 있기 때문에 또 인연법이 있기 때문에 또 신을 받는 거일 수도 있거든요. 그렇다고도 봐요. 그 대신 신굿을 할 때는 정말로 잘 여러 명의, 그러니까 조율을 잘해서 확인을 잘 해보시고 정말 선택을 하시기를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러면 제가 또 여기서 연결로 또 질문 드리고 싶은 게 또 생긴 게 신굿이라는 얘기를 해주셨단 말이야.
네. 네.
근데 뭐 제가 대표님 선생님의 세계를 100% 알지 못하지만은 그래도 이제 선생님과 함께 해온 또 저도 시간이 있잖아요.
그쵸.
근데 신굿이라는 거를 뭐 두 번, 세 번, 네 번 하셔가지고 그죠?
네네. 네.
방황도 많이 하시고
그쵸. 제대로 못 찾으니까.
그렇죠.
네.
자리를 이제 신을 받은 건데도 자리를 못 잡으시고 이 첫 네 발걸음부터 되게 방황하시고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런 경우는 좀 선생님이 그래도 어떻게 보면 선배잖아요.
네. 그쵸. 제가 23년 차니까 적은 거는 아니니까.
네.
더 오래되신 선생님들도 계시지만, 네.
선생님 경험상으로 이걸 좀 어떻게 좀 해소를 해드리면 좋을까요?
무조건 기도밖에 없습니다. 기도. 기도해야 됩니다. 느려도 우리가 뭐 연예인분들 보시면은 빨리 인기를 많이 받으시는 분이 있고 그럼요. 늦게 찾아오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인기가. 그렇죠. 그런 것처럼 그런 인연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헤매는 데는 무조건 기도밖에 없는데 우리가 헤매다 보면은 이 사람 말 저 사람 말을 다 듣게 돼 있어요. 내가 너무 힘드니까 누가 더 의지하고 싶잖아요. 근데 신이라는 존재는 너무나 천차만별입니다. 정말 이게 맞다, 저게 맞다 이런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 내신마다의 방향이나 방법들이 너무나 다 틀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다른 사람의 다른 선생님의 말만 듣고서 다 100%에서 확정 지을 수는 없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얘기 듣고 조율하고 내가 나를 찾아야 되는데 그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의 기운만 좋다고 해서 신의 제자로 해서 잘 불리는 격이 아니고요. 묻어나게끔 기도를 해야 되는 자기 때문에 기도하시면서 나의 길을 찾으셔야 된다고 봅니다. 근데 그게 너무 어렵기 때문에 헤매시는 거예요. 네.
선생님도 그러면은 지금도 기도를 엄청 다니시고 열심히 하시잖아요.
네.
이 선택을, 신의 선택을 받으시고 어떻게 보면 이제 20 몇 년 전으로 거슬러 가면은 그때도 선생님 지금처럼 이렇게 기도 열심히 하셨어요?
더했죠. 그때는 저는 신엄마랑 한 달 만에 떨어져서, 네, 정말, <laughs> 네, 지금 웃고 있죠?
되게 웃으시면서. 네.
웃는 게 아닙니다. <laughs> 정말 전환기도, 네, 전환해서, 집에서 내 신당에, 부분하고 굉장히 열심히 했습니다. 지금도 하는 이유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바르게끔 봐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신의 영역에서 들리는 소리는요, 한 소리를 들을 때도 많아요. 근데 이 소리가 누구의 목소리인지도 우리가 구별을 해야 됩니다. 이게 신의 소리인지, 다른 오시는 분의 조상의 소리인지, 어디에 산천에서 소리인지, 아니면 터에서 소리인지, 이걸 분분별하게끔 정확하게끔 분별해야 돼요. 분별해서 제가 알아듣고, 그 다음에 오시는 분들도 제가 기도를 많이 하는 이유도 가성비가 좋게끔 빨리빨리 알아들어야지만이 깨끗하게끔 이분에 대한 처방을 내리고 바르게끔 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기도를 많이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어느 분들은 20년 이상 되는데 이게 기도를 왜 이렇게 더 많아요? 라고 얘기하는데요. 해야 됩니다.
네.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진심이 느껴집니다.
네, 해야 됩니다.
너무 많이 하시기 때문에 선생님은.
네, 네, 해야 돼요. 하지 않으면은 이런 부분들 역시도 저희도 자꾸 녹슬잖아요. 사용을 해야 됩니다. 우리 기술적이잖아요. 기술이라는 게 자꾸만 해서 하고, 네, 하고 또 연마해야지만이 다른 부분으로도 오고, 그 다음에 또 새로운 사람들을 또 도와줄 수 있다라고 제가 생각합니다.
와 닿았어요, 표현이요. 네.
신의 존재는 굉장히 점점 가면 갈수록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도밖에 없고요. 지금 신의 제자의 길을 가시면서도 헤매시고 너무 답답하신 분들도 또 영상을 우연하게끔 보실 수가 있는데 기도하십시오. 기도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또 방법을 또 몰라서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기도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무견히, 예, 그러실 수 있으세요.
그럴 수 있죠.
그러다 보면 또 저희 천년사 기도방송 있어요. 기도방송 있는데 제가 무언가를 배워서 하는 격보다 저희는 신의 학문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신에서 주는 학문이기 때문에 그때그때 기도의 그 기운을 보셔야 된다고 봅니다.
네네.
그래서 기도 방법을 보시다 보면 또 느낄 수가 있고, 하다 보면 또 내 식대로 또 찾을 수가 있어요.
그렇죠.
우리가 참고하는 거기 때문에 참고. 그래서 기도밖에 없기 때문에 기도 열심히 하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또 신의 길로 또 입문하셔야 되는 분들은 정확히 어떠한 절차에 따라서 확인 절차를 꼭 필요로 하셔야 됩니다. 꼭 한 분만이 아니라 여러 개의 어떠한 절차를 꼭 하셔서 바르게끔 제자의 길로 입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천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